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이 형식 공부하십니다. 계속해서 동사 feel을 공부하십니다. 계속해서 동사 feel 다음에 형용사가 오는 문장을 보셨습니다. I feel sick. Sick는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Ill 하고 좀 달라요. Ill은 그냥 전반적으로 몸이 아픈 건데 sick는 아프다라는 뜻도 되고 그 중에서 배가 보통 정상 상태가 아니다, 속이 메스껍다, 위장이 안 좋다라는 뜻도 함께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몸이 안 좋다 할 때도 I feel sick, 토할 것 같다 할 때도 I feel sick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다른 표현이 있죠. I feel sick에서 내가 몸이 전반적으로 안 좋아를 명확히 나타내려면 I'm not feeling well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됩니다. 어, 그러면은 I feel unwell 이래도 되겠네요. 맞습니다. 이렇게 말해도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단순 현재 시제를 쓰고 어, 요거는 이렇게 I'm not feeling을 써서 문법적인 차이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이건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기 좋아하고 아주 옛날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몸이 안 좋다 할 때 물론 I'm under the weather, 날씨 아래에 있다, 나 몸이 안 좋아, 이 뜻도 있고, 아, 이런 문장도 있고요. I'm not feeling well 이렇게 하면 명확하게 무슨 뜻? 그냥 몸이 안 좋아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속이 메스꺼워를 명확하게 오해의 여지 없이 명확하게 나타내려면 I feel nauseous 혹은 nauseous 그렇게 발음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I feel nauseous 이렇게 하면 속이 메스껍다라는 뜻이 명확하게 전달됩니다. I feel like I'm going to throw up. 앞쪽에서 우리 throw up이라는 표현 배우셨잖아요. Phrasal verb. I feel like I'm going to throw up 이렇게 하거나 I feel nauseous 이렇게 하거나 하면 되고 명확하게 뜻이 전달되고 I feel sick는 그런 뜻도 있고 몸이 전반적으로 안 좋다 이 뜻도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장이요. I feel sick at heart. 우리나라 말과 똑같습니다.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아픈 이유가 정말 심장마비, 심장발작이 오는 게 아니죠. 슬프거나 괴로운 일, 마음이 깝깝한 일, 답답하고 괴롭고 슬프고를 sick at heart라고 합니다. 어, 세 단어짜리 형용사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마음이 아프다. 시리아 난민 어린이가 피난 중에 죽어가는 뉴스를 보면 여러분이 이런 말을 하게 되겠죠. I feel sick at heart. I feel sick at heart. 이렇게 말씀하시게 되겠죠. 세 번째 문장은 I feel sick of you. 이렇게 하면 됩니다. I feel sick of you. 널 보면 내가 토할 것 같아. 난 너가 너무너무 싫어 라는 뜻으로 of 이하가 너무너무 싫다, 토할 것 같다라는 뜻으로 어, sick of something, sick of someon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I feel sick of you. 난 you're disgusting 이 뜻이죠. 너 정말, 여러분이 하면 안 되니까 you're disgusting. 너 정말 토할 것 같은 놈이야. 난 너가 정말 싫어. 이렇게 되겠죠. 이제 문법 양념 점검해 볼까요?
Sick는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Unwell, ill, 몸이 전반적으로 안 좋다. 뭐 be under the weather, 날씨 아래에 있으니까 기분이 우울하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몸이 physically 안 좋다는 뜻이에요. 몸이 안 좋아. Nauseous, 정말 속이 메스꺼워 토할 것 같아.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우리가 배웠던, 앞쪽에서 배웠던 뭐죠? 피에이, 과거 분사에서 출발한 형용사, 분사형 형용사, 분사형 형용사. Nauseated, nauseous, nauseous, nauseated. 이렇게 새로운 형용사 배워두시고요. Disgusted. 이거는 비유적인 의미죠. 무엇 무엇이 굉장히 싫다. 진짜 위장이 어, 뒤틀린다 이런 뜻이 아니고 정말 너무 싫다는 뜻으로 어, you're disgusting 할 때의 그 disgust입니다. 이런 세 가지 뜻이 있다는 거 잘 알아두시고요. 다음에 심지어는 정반대 뜻도 있습니다. 사람의 위장이 정상 상태를 벗어나는 것은 세 가지 경우가 있겠죠. 첫 번째는 진짜로 바이러스 등등 음식을 잘못 먹어서 진짜로 배가 아픈 경우. 그 다음 두 번째는 뭐겠어요? 너무너무 싫은 사람이 있어서 위장이 뒤틀리는 경우. 또 하나는 어떤 사람이 현기증이 날 정도로, 우리는 이렇게 말하죠. 현기증. 두통이 생길 정도로. 서양 사람들은 복통이 생길 정도로 어떤 사람이 너무너무 현란하고 멋진 행동을 해서 어지러울 정도로 속이 메스꺼울 정도로 어떤 사람이 기가 막히게 뭘 잘했을 때, 이건 물론 이제 슬랭인데요. 어, You're sick 하면 너 아프다 이 미친놈아 이 뜻이 아니고 You're sick man 하면 야, 너 정말 죽여준다, 너 정말 멋지다 라는 뜻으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표정이 제일 중요하고 body language가 제일 중요하고 상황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런 뜻, awesome, you're awesome, you're sick 똑같은 겁니다. 욕이 아니에요. Cool, incredibly excellent의 뜻으로 어, he's sick man, 쟤 정말 끝내줘 이렇게 말할 때도 있다. 이걸 재미로 알아두시면 좋겠죠. Sick가 백 퍼센트 나쁜 뜻이 아닙니다. 그 다음 문법적으로 중요한 겁니다. At heart와 of you를 전명구 부사구로 보는 미시적인 시각, 좁은 시각에서 벗어나시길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문법이 영어를 도와주는 사다리가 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을 옭아매는 수갑과 족쇄가 되는 겁니다. 아, 이렇게 보면 안 돼요. 눈이 좁아가지고 이렇게 전명구가 있고 전명구가 있고 주어, 동사, 보어가 있는데 그러면 요거는 요놈을 수식하는 걸까? 요놈을 수식하는 걸까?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요. 긴 형용, 형용사, 세 단어짜리 형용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Sick at heart, 마음이 너무 아픈, 마음이 괴로운, 마음이 슬프고 답답한 이라는 긴 형용사로 보고, 그러면 주어 동사 긴 형용사, 주어 동사 긴 형용사, 주어 동사 형용사 이 형식 아닙니까? 이런 식의 문법 접근이 문법이 영어 실력을 도와주는 뭐예요? 사다리로 작동하는 영문법이 되고요. 잘게 잘게 쪼아서 이것이 절대적으로 옳고 반드시 이 문장은 일 형식이고 반드시 이 문장은 이 형식이어야 돼. 아니 이 문장이 일 형식이라고 너 나하고 싸울래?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문법이 여러분의 영어를 올가매는 족쇄가 되는 겁니다. 긴 형용사가 붙는 이 형식 문장. 사실 어, 스물세 번의 강의를 진행해 오면서 제가 사실은 제일 하고 싶었던 말, 이 말을 하려고 지금까지 스물세 번 강의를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지금까지 여러분께 전달해 드린 말씀 중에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일 형식, 이 형식, 어쩌고저쩌고 몇 형식을 배우는데 절대적인 구분 기준과 학술적인 분류를 하기 위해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영어를 자기 시각에서 바라보는 하나의 어, 유연한 틀로 공부하는 거지. 그래서 그게 내 영어 실력을 도와주는 사다리가 되게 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이지 엄밀하게 쪼개서 분석해서 판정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다라는 사실을 제발 제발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